안녕하세요. 권오경 원장입니다. 오늘은 공개문제 1번을 가지고 최종 점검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기 전에 이전 영상에서 limit switch 과제 최종 점검하는 방법 제가 설명드렸었는데, 혹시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면 지금 제가 설명하는 FLS 과제랑 비교가 되기 때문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고 오시는 걸로 추천드릴게요. 시험장에 가시면은 작품이 완성했을 때 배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의 배관으로 모든 과제가 구성이 돼요. 요 위에 하나, 둘, 세 개 중에 가운데는 무조건 케이블, 그 다음 나머지 8개 중에 이 흰색 요 난연성 flexible 전선관이 지금처럼 하나, 둘, 셋, 네 개, 검정색 PE 전선관이 하나, 둘, 셋, 네 개. 작업이 끝났을 때 케이블 하나, flexible 전선관이 4개, 그다음 PE 전선관이 4개 있는지를 꼭 확인해 주세요. 밑에 보시면은 배관이 하나, 둘, 셋, 4개 있는데 지금처럼 flexible PE관, flexible PE관 무조건 모든 과제가 퐁당퐁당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 flexible PE관인데 옆에 보시면은 PE 전선관 flexible이죠. 여기 보시면은 PE 전선관 flexible 이렇게 퐁당퐁당인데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도 있고 어떤 과제는 검은색, 흰색, 검은색, 흰색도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 배관 문제 없다. 그 다음 요 제어반 상부면하고 박스 요 라인이 일치했냐, 그 다음 제어반 요 하부면하고 박스 요 라인이 일치했냐 안 했냐. 그 다음 작업했을 때 보통 많이 틀리시는 게 요 제어반에서 요 상부까지가 400이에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걸 500으로 하시는 분이 있고 450으로 하는 경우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맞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네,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부분, 요 팔각 박스하고 2구 컨트롤 박스가 만나는 요 일자 구간에서 새들 고정 안 해서 실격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항시 주의해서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 여기에 저는 새들을 하나 박았지만 요 구간이 짧아서 하나만 박아도 문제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만 하나 박고, 지금 저는 일자 구간에 새들을 2개 고정했는데 실제 시험장에서 굴곡부가 없는 구간에 400mm 미만에는 새들을 한 개만 고정해도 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2개 하시는 게 베스트인데 혹시나 잘 힘드신 분들은 이쪽에 한 개만 새들을 고정하셔도 중요한 거는 무조건 새들을 고정하셔야 돼요. 작업하시다 보면은 요 팔각 박스하고 2구 컨트롤 박스 사이에는 새들을 고정 안 해도 배관이 고정되기 때문에 간혹가다 새들 고정 안 하고 나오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주의해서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 부분. 그 다음 여기서 많이 틀리시는 거는 요거 케이블 커넥터 있죠? 커넥터 방향인데 요 방향이 이 둥글둥글한 쪽이 요 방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실격되세요. 실격되시고, 그 다음 19 요거 배관도인데 다 완성하신 다음에는 요 배관을 보고 배관도의 기고를 보셔야 돼요. RLGL, 도면에 RLGL인데 램프 순서가 맞는지 RLGL인지, SS cap, SS하고 요 캡 여기 있죠? 홀마개, 요 홀마개를 설치했는지, 요거 홀마개를 안 끼게 되면은 시험 때는 실격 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주의해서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다음 PB 1번, 0번. 1번이 녹색이고 0번이 적색이에요. 그래서 요 순서가 색상하고 순서가 맞는지 확인, YL 부조, YL 부조가 맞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되고, 혹시나 시험장에 갔을 때 감독관님이 딱 봤을 때 요 제어반 결선이 맞는지 안 맞는지까지는 그분들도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모르실 것 같은데, 근데 감독관이 딱 옆에서 봤을 때 탁 티가 나는 거, 이거를 거꾸로 했거나 새들을 고정 안 했거나 램프 순서가 바뀌거나 눈에 딱 들어오는 거. 요거 단자대 연결 순서는 위에서부터 갈흑해녹, 얘가 좌측에 있으면은 가로로 누워 있으면은 좌측부터 갈흑해녹인데, 만약에 작업을 하고 있는데 감독관님이 약간 뒤에서 약간 애처롭게 쳐다본다 그러면은 뭔가 틀린 거예요. 그런데 요 제어반 안에를 그분들도 잘 모르기 때문에 찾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딱 외형적으로 봤을 때, 아, 뭔가 감독관이 뒤에서 뭔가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 거리면서 뭔가 아쉬워한다 그러면은 여기 외관 부분에서 뭔가 틀렸다고 보시면, 여기 요 배관 요 사이 간격이 다 100mm예요. 100mm, 100, 100, 100. 여기도 100인데 간혹가다 여기가 150이 되거나 안 그러면 얘가 너무 붙어가지고 50이 되거나, 그런 경우 감독관이 이제 아, 뭐라고 얘기해 줄 수는 없고 뒤에서 계속 보고 있다라고 하면은 뭔가 외형적으로 틀렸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어디가 틀렸나 잘 보시고 감독관님한테 물어봐도 얘기 안 해주세요. 안 해주시는데 감독관이 옆에서 딱 봤을 때 오른쪽을 보는지 왼쪽을 보는지를 잘 보세요. 그래서 보신 다음에 내가 어디쯤 틀렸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네, 이렇게 확인하신 다음에 요 스위치 방향도 11시, 1시, 요 스위치가 약간 돌아갔을 때 얘가 정확하게 1시, 11시가 안 되게 되면은 시험 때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확인을 해주세요. 확인이 끝났다 라고 하면은 벨 테스터기 이용해서 여기 퓨즈 라인이 문제 없는지 한번 확인하는 방법 해보겠습니다. 차단기를 올려주시고 퓨즈를 끼고, 퓨즈를 낀 상태에서 손으로 움직였을 때 퓨즈가 덜렁덜렁 하지 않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올리고 이 벨 테스터기 폐회로가 되면은 소리가 잘 안 나네요. 네, 전 하나 더 있어가지고 네, 이걸로. 그럼 지금 전 L1 상에 벨 테스터기 하나 물리고 MCCB를 올린 상태에서 저는 EOCR 번호를 12번, 6번이라고 했기 때문에 MCCB를 올리고 퓨즈 낀 상태에서 L1하고 EOCR 12번하고 소리가 나야 돼요. 그 다음 L3 상하고 EOCR 6번하고 소리가 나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시험장에서는 감독관님이 전원 딱 투입했을 때 EOCR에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럼 거기서 바로 종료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확인을 해주시고, 만약에 소리가 안 난다 라고 하면은 찍어 보셔야죠. 여기서 L3 상을 찍어보고, 여기서 차단기 찍어보고, 차단기 뒤에 찍어보고, 퓨즈 입력 찍어보고, 출력 찍어보고, 어디가 선은 잘 꼽으셨는데 피복이 물려서 동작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구간을 확인을 해주시고, 가장 많이 틀리시는 게 여기는 갈, 흑, 회, 녹 잘 연결하셨는데 밑에서 색상이 바뀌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은 L3 상하고 세 번째가 소리 나야 되는데 만약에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 색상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색상 바뀐 부분이 있는지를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시험장에 요 퓨즈 뚜껑, 퓨즈를 안 껴도 실격 사유에 해당되고요. 요 퓨즈 뚜껑도 안 껴서 실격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숙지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진짜 아쉽게 안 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서울 학원에서 수업했을 때 여성분이었었는데 정말 다 잘했는데 요 뚜껑을 안 씌워가지고 미완성 처리돼서 다시 재수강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뭐 저희 학원에서 배우신 건 아닌데 너무 아쉽게 안 돼가지고 다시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그 다음 봤을 때 시험 합격하긴 하셨는데 요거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 그 다음 요 제어반 안에 보겠습니다. 제어반 안에서는 확인할 거는 퓨즈 끼고 요 차단기. 또 질문하시는 게, 원장님 요 지금 MCCB를 올리고 나오나요? 아니면 내리고 나오나요? 이거를 올리고 나왔다고 해서 문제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그냥 작업 끝났으면은 그냥 이렇게 오프 상태로 내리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요 계전기 있죠? 계전기 홈이 아래쪽으로 향해 있는지를 봐주셔야 돼요. 홈 아래쪽으로 내려갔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지금 1번 과제 같은 경우는요, EOCR 123789 MC12에 123789가 가르케 녹이 연결됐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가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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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케.
그 다음에 MCCB의 갈흑회, 여기 갈흑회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 보통 계전기 홈 있죠? 계전기 홈이 아래쪽으로 향해 있는지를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네, 확인이 끝났죠? 확인이 안에 끝났고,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많이 질문하시는 게, 원장님 케이블 타이 묶으라고 하는데 어디 어디 묶죠? 라고 하시면은, 지금 저는 묶지 않았는데 시험장 때는 한 10개에서 15개 정도 지급될 거예요. 그러면은 묶는 포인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또 질문 많이 하시는 게, 원장님 요 주회로하고 보조회로랑 같이 묶나요? 아니면 따로따로 묶나요? 원래 원칙은 주회로하고 보조회로를 구분하기 위해서 따로따로 묶어주셔야 되는데, 시험 때는 그냥 주회로랑 같이 묶어도 감독관이 딱 보는 거는 케이블 타이를 묶었냐 안 묶었냐 이걸 보기 때문에 혹시 시간 없는 분들은 주회로랑 묶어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보통 10개 하는데 시간 없는 분들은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딱 감독관이 봤을 때 아, 케이블 타이를 묶었구나, 그걸 알 수 있게 요거 밴딩 작업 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꼭 해주시고, 그 다음 이제 저희가 제어반 육안 점검을 할 수 있는데 핀번호 잘 적었어요. 잘 적고 했어도 FLS 과제 같은 경우에는 EOCR 전원 6번, 12번, 그리고 공통하고 B접점하고 A접점 있기 때문에 보통 11번 단자 빼고는 전부 다 선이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그 다음 X 릴레이인데 1번, 3번, 4번이 한 세트인데 지금 저는 1번 과제를 1번으로 공통 묶은 것 같아요. AB를. 그래서 1, 3, 4 있는 거고, 8번이 없는데 만약에 5번이나 6번에 선이 있다? 그럼 틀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안 점검 꼭 해주시고, 그리고 보통 많이 틀리시는 게 요 FLS 있죠? FLS 접지. 저는 요 1번 과제에서 FLS 1번 단자에 접지 했는데 요 접지 공사를 잘 했는지 꼭 봐주셔야 돼요. 시험 때는 이 작업을 잘 했어도 FLS 접지를 안 했다? 그럼 실격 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요 부분 연결 잘 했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 접지 연결하실 때 녹색 선으로 보호도체 전선으로 연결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녹색 선으로 꼭 해주셔야 돼요. 연결은 했는데 황색으로 했다? 그럼 실격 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안에 거는 그 정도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제가 만든 체크리스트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거는 제가 우측 상단에 띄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MC EOCR 핀번호 확인. 시험장에 가시면은 시퀀스 회로도에 저희가 번호 매기고 결선하고 작업이 끝났죠. 그러면은 나오기 전에 핀번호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이 머릿속에 있는 거랑 비교하는 게 아니고 릴레이 내부 접속도 있죠. 접속도를 보고 내가 번호 적은 게 맞는지를 그렇게 확인해 주셔야 돼요.
핀 번호. 그 다음 2번. 2번도 마찬가지예요. 릴레이 핀 번호 맞는지 확인. 그 다음에 타이머 한시 접점인지 순시 접점을 내가 잘 썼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FLS는 약간 특이하게 전원이 5번, 6번이에요. 전원이 5번, 6번이고 시험 때는 전부 다 A 접점만 쓰기 때문에 4번, 3번에 선이 무조건 물려 있어야 돼요. 2번 단자는 절대 물려 있으면 안 돼요. 왜냐면 B접점 자체를 안 쓰기 때문에 공개 문제에서는. 그 다음 3번 제어반 기구 위치 확인. 제어반. 그나마 여기 1번에서 9번 문제는요. EOCR 하나, MC1, 2, 그 다음에 보통 릴레이, 프리커 릴레이, 그 다음에 FLS 타이머로 구성되는데 이 순서 같은 게 바뀔 수 있고, 근데 보통 잘 틀리시는 게 이거는 안 틀리시는데 EOCR하고 MC를 순간 헷갈려서 위치를 바꿔서 안 되시는 분이 간혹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 릴레이 베이스 홈이 아래쪽으로 갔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 4번 제일 중요한 거 selector 스위치하고 푸시 버튼 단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서울 다산전기학원하고 세종자동화교육센터는 단자대 번호 매길 때 정면 기준으로 딱 봤을 때 좌측부터 번호 매기거든요. 번호 하나, 둘, 셋, 세 개 중에 좌측. 팔각박스에 분기돼요. 밑으로 옆으로 가죠. 그럼 딱 정면 봤을 때 둘 중에 좌측은 이거기 때문에 저희는 번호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 다음 번호 매길 때도 이 박스에서 공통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있으면 공통 번호가 가장 빠른 번호예요. 그럼 지금 안 봐도 공통이 1번, 요 PB 1번이 2번, PB0가 3번, SS 공통이 4번. 저희는 매뉴얼을 먼저 매기거든요. 매뉴얼이 5번 하고 자동이 6번. 그러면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벨 테스터기 이용해서 공통이 1번, PB 1번이 2번이에요. 그러면은 1번, 2번 찍어서 소리가 안 나죠. 왜냐? A 접점이기 때문에 1번, 2번 찍은 다음에 PB 1번 누르면 B 맞죠? 공통 1번, PB0가 3번이에요. 1번, 3번 찍었을 때 PB0가 B접점이기 때문에 현재 소리가 나야 돼요. 나다가 0번을 누르면은 안 나는지를 확인을 해주시고, SS selector 스위치 공통이 4번, 매뉴얼이 5번이에요. 그럼 4번, 5번 찍어서 소리가 나다가 자동으로 돌리면 소리가 안 나야 되고, 4번하고 6번 소리가 나다가 매뉴얼로 돌리면은 소리가 안 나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 부분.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램프는요, 컨트롤 박스 뚜껑 닫기 전에 요 단자하고 램프를 찍어서 확인할 수 있는데, 간혹 가다가 진짜 너무 운이 없이 연결은 잘했는데 뚜껑 닫다가 선이 빠지는 경우가 있거나 선이 끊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그것도 싫다, 나 진짜 100% 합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램프를 빼서, 지금 이거 하는 거는 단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뭐냐면은 이거는 작품 완성하고 최소 30분 이상 남은 분들만 하시는 거예요. 지금 겨우 완성해서 다른 거 확인해야 되는데 이것까지 하실 필요 없고, 이거는 진짜 만에 하나 몰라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선이 끊어졌는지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선을 램프 뚜껑을 풀으신 다음에 전구를 풀어주세요. 풀어주시고 지금 11, 12, 13인데 저는 공통이 무조건 11번이에요. 그 다음 RL 위에 있는 게 12번. 만약 연결을 잘했다는 가정하에 여기 안에 보시면요, 금속 가운데 여기 램프 연결되는 단자가 두 개 있는데 옆에 있는 금속이 하나 있고 가운데 게 있는데 이거 두 개를 이 십자 드라이버로 쇼트 시킨 상태에서 제가 11, 12 찍었을 때 소리가 나면 맞는 거예요. 제가 시퀀스 회로도는 여기 띄워 드릴게요. 지금 11, 12를 찍은 상태에서 십자 드라이버로 쇼트 시켰을 때 소리가 나면은 연결이 맞는 거예요. 왜냐? 램프가 RL이 11, 12 연결되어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소리가 난다는 얘기는 연결이 맞게 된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220이 공급됐을 때 램프가 켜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램프를 조이고 뚜껑을 채워주시는데 이것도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거를 램프 뚜껑을 두 개 동시에 따고 동시에 확인한 다음에 이 뚜껑을 낄 때 또 순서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작업은요 꼭 하나씩 하세요. 램프 하나 끝내고 그 다음 아래 거 램프 끝내고 그렇게 해주시면 절대 안 틀리죠. 그 다음 요 부저 있죠? 부저는 램프는 확인되는데 부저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부저는 지금 제가 한 것처럼 결선을 하시고 여기다 종이 테이프를 확실하게 붙여주세요. 그러면은 이 선 빠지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제가 작업한 것처럼 옐로우 램프가 2번, 부저가 3번, 공통선이 1번. 그럼 공통선을 꼽아야 되는데 꼽을 때는요, 이 부저는 이 옆에 가림막 이게 없기 때문에 선이 빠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공통선은 무조건 램프에 꼽으세요. 그렇게 작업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럼 이 상태에서 살살살 뚜껑을 선이 빠지지 않게 조립을 잘 해주세요. 예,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5번 배관 종류 확인. 아까 말씀드린 대로 9개 배관 중에 가운데 케이블, 그 다음에 4개가 PE관, 4개가 flexible 전선관, 그 다음에 일자 배관 새들 고정 상태 확인. 이게 그거예요. 새들 고정했냐 안 했냐 이 부분. 뒤에 6번 램프 색상하고 selector 방향, 요 방향이 11시, 1시가 정확하게 됐는지, 램프 색상이 맞는지.
버튼 색상이 맞는지. 그 다음 이제 확인했죠. 1차적으로 이제 작업자가 확인하고, 그 다음 2차 확인은 이게 빨간색, 녹색이 틀렸는데 이게 한번 맞다고 보이면은 못 찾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업한 거랑 그날 시험장에는 모두 다 똑같기 때문에 제 거랑 다른 사람 거 옆에 거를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비교해 봤을 때 한 명 거랑 비교하시는 게 아니고 전부 다 여러분 거. 왜냐면은 내가 맞게 했는데 틀린 사람 거 보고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제 거 보고 옆에 거 보고 앞에 옆에 다 봐주세요. 그럼 제가 이제 보라고 하게 되면 또 질문해 주시는 게, 원장님 그러면은 감독관이 시험장 때 그거 컨닝을 하지 않냐? 전혀 문제 되지 않아요. 예? 왜냐? <laughs> 걸리면 안 봤다고 하시면 돼. 안 봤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걸로 떨어지지 않아요. 왜냐면은 명확한 사유가 있어요. 요거 선 색상 바뀌거나 동작 안 되거나 미완성하거나 명확한 실격 사유가 있기 때문에 뭐 누가 봤네? 절대 그런 문제가 없어요. 이거는 필기랑 틀리게 뭘 보고선 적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핀번호 안 되고 연결 못하면 동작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다고 막 옆에 분 거를 대놓고 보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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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는 걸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7번 FL의 접지 및 주회로 색상, 이 색상이 맞는지 연결이 잘 됐는지 FL의 접지는 잘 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 퓨즈 인입선 1차 책은 무조건 갈색하고 회색, 이 색상 바뀌면 실격 처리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요거 퓨즈 뚜껑, 퓨즈 끼고 뚜껑까지 씌워주세요. 시험장 가시면 이 퓨즈 뚜껑에 보시면 가운데 플라스틱이 있는데 요 플라스틱이 튀어나온 것 때문에 요 낄 때 전선하고 간섭이 생겨요. 그러면 저는 이미 요 가운데 있는 거를 손으로 부러뜨렸어요. 이렇게 딱, 딱. 그래서 혹시나 간섭이 생기게 되면은 약간의 가공을 하셔도 문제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정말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거 9번 TV 1, 2, 3, 4 1, 2, 3, 4 1번, 2번, 3번, 4번 인출선. 인출선은 어떻게 빼냐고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분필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9번 보겠습니다. TV1 인출선은요, 이 선이 두 개 안 나와 있으면은 동작 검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독관이 되게 불편해서 이걸 무조건 빼라고 해요. 지금 저는 보통 시험장에는 L1하고 L3 상만 빼라고 하는데, 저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노란색, 황색 선을 뺀 거예요. 뺐는데 어떤 시험장에는 이 부분을 갈색하고 회색으로 빼세요 라는 감독관이 계시고, 안 그러면 저처럼 지금 노란색으로 그냥 첫 번째, 세 번째 빼세요 이런 데도 있고, 어떤 데 정말 까다로운 데는 갈흑회녹으로 빼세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보통 갈흑회라고 하면은 이 주회로 전선 있죠? 그거예요. 왜냐면 케이블은 선도 지급되는 게 좀 짧기 때문에 이걸로 빼라고 하는 데는 거의 없고, 색깔선으로 빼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두 개를 뺄지 네 개를 뺄지를 그 시험장에서 감독관이 지시하는 그대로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TV 2번, 3번인데 감독관이 TV 2번, 3번은 그냥 연결하시고 밖으로 빼지 마세요 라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안 빼는 거예요. 그 다음 가로케 연결하시고요. 접지선만 빼세요 하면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녹색선만 빼주시는 거예요. 다음 FLS. FLS는 무조건 빼라고 해요. 왜냐? 이 동작 검사가 할 때 이 선이 없게 되면은 불편해요. 왜냐? 감독관이 일일이 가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절대 그렇게 안 하죠. 감독관님들이 힘든데. 근데 보통 FLS는요, 무조건 좌측부터예요. 좌측부터 E1, E2, E3. 그래서 연결할 때 보통 E1을 10cm, 15cm, 20cm를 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근데 선을 빼긴 뺐는데 반대로 20, 15, 10 그러면은 실격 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선 길이를 잘 보셔야 돼요. 이 부분. 만약에 지금 TV4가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지 않고 세로로 되어 있다. 그러면 무조건 단자대는요, 위에서 아래예요. 위에서 아래. 무조건 E1, E2, E3. 그럼 보통 여기 10, 15, 20 이렇게 되겠죠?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임의로 판단해서 작업하시면 안 되고 감독관님한테 혹시 약간 긴가민가한 거는 꼭 확인을 받으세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뭔가 잘 안 되거나 궁금했을 때 감독관님한테 감독관님 이거 케이블 색상 이거 맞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떤 되게 친절한 감독관분들은 이거 갈색이고요, 이거 회색 맞습니다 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많진 않은데 간혹 가다가 아니 아침에 설명할 때 안 듣고 뭐 하셨어요? 이러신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은 그런 분들하고 트러블 싸우지 마시고 지난번 시험 때 케이블 색상 때문에 떨어졌다. 그러니까 나 좀 이거 잘 구분이 안 가니까 좀 알려달라. 그렇게 정중하게 부탁을 드리세요. 그러니까 최고 좋아요. 지난번 시험 때 떨어졌다. 이거 뭐 연결하면 모르겠다. 지난번 시험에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 그게 최고 좋습니다. 그 다음 케이블 타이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묶어주시고, 그 다음 캡을 씌워줬는지 캡 씌워주시고, 종이 테이프는 보통 제어반 작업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붙어 있으면은 뭐 명칭 써 있겠죠. 시험장에 이게 붙어 있게 되면은 미완성 처리하는 감독관이 있어요. 있기 때문에 요거를 꼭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 또 질문해 주시는 게, 원장님 이거 말고 여기 나무판에 묻힌 거는 이것도 제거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요 밑에 거는 제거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 단자대 번호를 만약 종이테이프 붙였다, 제거할 필요 없어요. 그냥 요 동작 검사 기구를 꼽을 수 있게 요 계전기 소켓 위에만 제거해 주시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12번 중요한 거, 새들 고정 상태. 최근 시험에서는 새들 피스를 하나만 고정 안 했다. 예전에는 하나 고정 안 했네? 1점 감점 이렇게 해서 뭐 3포인트까지 했었는데 지금은 이 많은 쇠들, 이 피스 중에 하나라도 고정 안 했다. 그럼 바로 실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12번 항목을 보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눈으로 보지 마시고 손가락 가리키면서 했는지 이렇게 확인, 확인, 확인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해주시고 만약에 시험장 때 이 피스 안 박은 걸 하나 발견했다. 요 피스 하나의 가격을 제가 책정해 보면은 보통 요 피스 하나에 100만 원이에요. 하나 발견하면. 왜냐? 보통 학원비가 뭐 국비 지원되는 학원은 뭐 30만 원에서 국비 지원 안 되는 뭐 50만 원짜리도 있고, 수강료 그냥 50만 원씩 50만 원, 교통비, 식비, 실기 접수비 10만 6천 원 하고, 그동안 제가 막 한 달 반, 두 달 동안 제가 한 노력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사랑하는 가족들하고 주말에 모시고 내가 한 달 반 동안 고생했는데 진짜 이 피스 하나 때문에 떨어진다? 그러면요 정말 힘들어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연습이 아니에요. 진짜 진짜 내 눈으로 본다는 그 마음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거 한 번 떨어지고 두 번이요? 정말 못해요. 정말 지루해요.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장 가서 작업할 때는 이게 내 인생의 마지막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해주셔야 돼요. 뭐 떨어지면 또 하지? 해보세요. 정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가락 하나씩 가리키면서 해주세요. 제가 너무 흥분한 것 같습니다. 13번. 이 벨 테스터기는 뭐 연습할 때는 제어반 끝나고 찍으시는데 시험 때는요 이걸 중간에 찍으면 안 돼요. 왜냐? 어차피 완성 못하면 빵점이에요. 이거 뭐 백날 잘하면 뭐 하냐고요. 완성 못하면 빵점인데. 그래서 이 벨 테스터기는 벨 테스터기를 안 찍어봐도 한 번에 동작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어반 벨 테스터는 육안 점검만 해서 문제 없으면요 그냥 바로 이 체크리스트 확인하신 다음에 최고 마지막에 그때 찍으셔야 돼요. 요거. 그 다음에 14번 가장 중요한 거, 감독관 요구사항 재확인. 이건 뭐냐? 학교마다 감독관마다 약간 스타일이 틀려요. 인출선이라든가 특별히 지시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날 시험장 그 감독관이 지시한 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인출선을 잘 뺐는지, 뭐뭐 했는지, 뭐뭐 했는지, 뭐뭐 했는지. 아셨죠? 네, 그러면 지금 공개 문제 1번 문제를 가지고 제가 이제 시험장에 갔다는 마음으로 최종 점검하는 걸 한번 교육해 드렸었는데 해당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그리고 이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을 때 보시고 원장님 혹시 요로 다른 어떤 영상을 좀 올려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좀 제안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제 최대한 많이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댓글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험 잘 보시고 저는 서울 다산전기학원 권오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